저희를 통해서 원하는 삶을 찾길 바랍니다. 직업의 모든 것.
저는 주변에 대표님들 워낙 많으니까 이야기를 진짜 많이 듣거든요.
네.
상상 초월이신 분들이 진짜 많아요. 저는
뭐 얘기 좀 해주세요. 어떤 분들인지.
일단 이성 문제가 제일 많죠.
약간 이성 문제는 오늘 기사 뜬 거 봤어요?
<laughs> 전 진짜
초등학교 교실에서 선생님들끼리 성관계 하는 걸 들켰어요, 애들한테. 오늘 기사 떴던데? 그런 건가요?
그런 거죠. <laughs> GX실에서.
GX실?
네, GX실에서.
그 룸, 그 운동하는 거기서 CCTV 다 있잖아요.
그 룸 운동하는 룸. 네, 네. CCTV 있죠. 근데 CCTV가 안 돌아가게 이렇게 해놓고 하는 경우도 있고.
이렇게 돌려놓고.
근데 이제 대표님들은 뭐 언제든지 자기 센터에 와서 일을 할 수 있잖아요. 이것도 제 지인 이야기긴 한데 어느 날부터 그 GX실이 자기가 새벽에 다시 오면 좀 이상한 냄새가 나더래요.
네. 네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네.
좀 야한 냄새 있잖아요.
네.
<laughs> 그 얘기를 저한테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?
네.
아, 설마 그래도 거기서 그렇게 했겠. 요가 매트도 뭔가 좀 <laughs> 자기가 그 이후로 저한테 카톡이 한번 왔더라고.
네.
잡았다. <laughs> 잡았다. 그래서 회원님하고 좀 예쁘장한 회원님이 계셨나 봐요. 또 눈이 맞았나 보죠. 그래서 그쵸, 그 팀장님이라는 그 트레이너랑 회원님이랑 이제 마감하고 <laughs> 그렇게 하는, 마감할 때 잘 보셔야 됩니다.
트레이너랑 회원님이랑요? 네.
<laughs>
그러니까 저희가 좀 웃으면서 말씀드렸는데, 근데 사실은 큰 리스크죠.
네. 엄청난 리스크죠.
사업을 하는, 운영하는 오너 입장에서.
엄청난 리스크죠. 그러다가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.
네.
서로 눈 맞아서 성관계 하는 거야. 원래 합법이잖아요.
그쵸.
근데 이제 그거를 뭐 나는 성추행 당했다, 성희롱 당했다 이런 식으로 트레이너한테 또 덮어씌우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러면은 또 센터 입장에서도 굉장히 리스크가 커지죠.
네.
그런 소문 또 빨리 나지 않습니까? 엄청나게.
그리고 트레이너들끼리 사귀는 경우도 있잖아요.
아, 그 너무 많죠. 네, 너무 많죠. <laughs> 트레이너들이 20대 중후반이잖아요. 그러면 얼마나 혈기왕성해요.
그쵸. 네.
엄청나죠. 여자들도 그렇고 남자들도 그렇고. 그래서 사귀는 거는 내가 어쩔 수 없으니까 그거 괜찮다. 근데 제발 여러 명한테만 그러지 마라.
아.
여러 명의 회원님한테 그러지 마라. 회원님들은 모르잖아.
우리나라 일부 일처제인데.
그러니까 <laughs> 아, 제발 진짜 내가 부탁하는데 그러지 마라.
<laughs> 네.
근데 그럴 때 꼭 이렇게 말하는 트레이너들이 있어요.
뭐라고요?
저는 회원님을 회원님 그 이상으로 보지 않습니다.
네.
여자로 안 느껴져요. 막 이러시거든요.
네.
근데 꼭 나중에 보면은 그 스토리에
네.
그 왜 부산 막 광안리 가가지고 회 처먹고 막 술 처먹고 <laughs> 인생 네컷 찍어가지고 막 올리고 그 회원님이랑 제일 예쁘고 제일 어린 여자 회원님이랑 그런 사진 꼭 올리시더라고요.
아니 뭐. 네.
그래서 내가 아, 그런 말이라도 좀 하지 말지. 왜 굳이 나한테 제발 안 그랬으면 좋겠다.
진짜.
또 그렇게 사귀고 하면 그분은 또 결국 나가잖아요.
나가죠.
네.
그리고 PT 회원님이었다가 보통 그렇게 되잖아요.
PT 끊기고.
PT 끊기죠. PT를 보통 안 하시죠. 왜 하겠어요? 남자친구가 트레이너인데. <laughs> 공짜로 운동 오시고 계속 뭐 당연하듯이.
야.
아니 뭐 그거 가지고 뭘 할 수는 없죠. 뭐 한 명 뭐 가가지고 친구인데 여자친구인데 뭐 운동할 수는 있는데 좀 보긴 안 좋죠.
네. 근데 대표 입장에서 이것도 하나하나 다 또 리스크네요.
리스크죠.
네.
대표님들 많이 공감하실 겁니다. 횡령 문제.
돈을 훔쳐가요?
횡령. 트레이너들이 돈 훔쳐가는 경우도, 그러니까 저희 센터 같은 경우는 뭐 그런 경우는 없었는데 알바가 한번 그런 적은 있었고, 데스크 알바 보시는 분이 이제 돈을 이렇게 <laughs> 도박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<laughs> 남자분이셨는데 주말 알바셨는데 그것도 진짜 뭐 그렇게 막 몇십만 원씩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. 몇십만 원씩 일일권이 잘 안 들어오니까 어차피 카드로 많이 하시니까. 근데 그 10,000원, 20,000원씩 이렇게 계속 결제되는 건 있잖아요.
네.
이제 그거를 항상 빼가시더라고요. <laughs> CCTV 다 있는데. 그래서 왜 그러시냐. 내가 진짜 그 필요하시면은 미리 드리겠다. 제발 그러지 마라. 왜냐면은 장부에 적어야 되는데 그럼 자꾸 빵꾸 나고 <laughs> 다시 그런 것도 있었고, 트레이너들은 주변에 이제 대표님들이 이야기를 또 많이 해주죠. 횡령한 거 뭐 몇 천만 원 정도까지 봤어요.
다른 헬스장 운영하시는 분들도 이 횡령을 많이 겪나요?
그렇죠. 예, 겪죠.
아니 요즘 CCTV가 없는 곳이 없는데 요즘에도 이렇게 네.
보통 PT가 현금으로도 많이 하거든요.
네.
회원님들이 카드로도 하시지만 현금으로 하면 싸게 해준다 막 이렇게 꼬셔가지고 회원님들을 자기 계좌로 받는 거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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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<laughs> 근데 그 대표님 입장에서 엄청난 리스크, 차명으로 될 수 있잖아요.
그쵸. 네.
엄청난 리스크거든요. 그렇게 하시는 분들 저는 좀 봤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막 소송 건다, 막 인스타에 막 난리 나고 막 그런 것도 있습니다.
그러면은 사귀는지 안 사귀는지도 좀 이렇게 봐야 돼.
사귀는지 안 사귀는지 봐야죠.
횡령하는지도 또 봐야 돼. 또 그 술 먹고 안 나오는 분들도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술 먹고 또 잘 나오는지 또 봐야 돼.
아, 다 그런 건 아니죠. 네, 진짜. 그렇죠. 아, 술 먹고 나와도 문제야. 술 냄새가 너무 많이 나. 그래서 <laughs> 그런 것들. 그러니까 대표가 센터에 없으면 안 돼요.
계속 있어야 돼요.
계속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저는 좀 부러웠던 게, 대표님들 중에서 센터 막 여기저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뭐 거기에 팀장님도 두고 하셔가지고 그냥 가서 이렇게 한 번씩만 보고 오시는 분들이 너무 부러웠어요. 저는 진짜로 뭐 아침 10시에 가면 뭐 12시 나오는 거는 그냥 기본이고, 뭐 아침 새벽에 가가지고 뭐 더 늦게 나올 때도 있고, 항상 센터에 거의 붙어 있었거든요.
네.
그 집도 센터랑 5분 거리, 뭐 무슨 일이 터지면 바로 가야 되니까.
아, 근데 그런 분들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저는 진짜 부럽더라고요.
일이 생길 게 있나요? 다 각자 자기 운동하고 그러지 않나요?
아니, 네. 아, 일 생길 거 많아요.
네.
뭐 회원님들이 운동하시다가 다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다쳐가지고 연락 오시는 분들도 있고, 러닝머신 타다가 이렇게 넘어지셔가지고, 아니면은 뭐 기구에 발 걸려가지고 진짜 안면이 크게 다치셨던 분들도 계셨고, 그 다음에 뭐 수도 터지는 것도 많고, 생각보다 물 터짐 사고가 많습니다.
네. 네. 그러면 그때 뭐 내가 보험으로 이렇게 네.
네, 보험으로 처리하면 되는데, 아, 그래도 이제 피해가 크죠.
네.
센터도 문 닫아야 되고, 관리해야 되고, 또 막 치워야 되고, 그런 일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.
아, 네.
비 새, 막 물 새는 거, 막 저도 한 번 홍수가 나가지고 센터에 밑에 집이 미용실이었는데 미용실 그 기구 다 베려가지고 그 파마기계 있잖아요.
와, 진짜 쉽지 않다. 네. 네. 변상해줬어요.
변상해줬죠. 그때 3천만 원인가? 보험 그걸로 나오고, 밑에 또 카페였었거든요.
네.
카페 막 천장 다 물 새가지고 저희 때문에.
그 미용실에 밑에 또 카페였어요?
네, 밑에 카페 저희 3층이었거든요. 또 하나 더 있었다. 사진관. 프린터기랑 필름이랑 그거.
막 소니 카메라 비싼 거 막 다 막 젖고 막 해가지고.
네, 그런 거. 카메라는 다행히도 구했는데 그런 조명, 그 다음에 프린터기가 되게 비싸대요.
네. 네.
프린터기 이런 것들 엄청 되게 힘들었어요. 보일러 터지고 그 물 한번 팡 터져가지고.
근데 보일러는 왜 터졌나요?
이게 또 인테리어 부분이기는 한데 <laughs> 그러니까 저희가 아무리 인테리어 잘해도 하자 있잖아요.
네. 그쵸.
근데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, 이건 제가 어떻게 시스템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근데 인테리어 하는 그 소장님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소장님이 또 여러 군데 이렇게 막 외주로 주시잖아요.
외주로 이렇게. 예.
이제 그럼 그 외주로 오셨던 분들 중에 한 분이 이제 뭐 보일러를 담당한다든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
근데 이분하고 이분도 또 막 뭐 연락 안 하게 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이분 막 갑자기 연락처 모르고 막 이런 경우도 생각보다 많거든요. 그러니까 하자가 일어나는 경우가 왜 일어나는지를 어떻게 밝힐 수가 없어요.
근데 어쨌든 <laughs> 모든 책임 다 내가 져야 되는 거잖아요.
내가 다 져야 되는 거죠. 어쩔 수 없이. 뭐 샤워장 물 새는 거는 엄청 많아요. 대표님들 제일 스트레스가 아마 물일걸요.
물요?
네, 물. 샤워장에 저희도 진짜 그거 몇 번 공사했어요.
네. 아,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탈의실에서 막 신발 훔쳐가고
아, 그런 거야 뭐 귀엽죠.
장갑 훔쳐가고 막 샴푸 훔쳐가고 우르우스 막 내 거 막 저기 로션 훔쳐가고
<laughs> 샴푸 다 훔쳐가시고. 네, 다 훔쳐가죠. 네.
<laughs> 군대도 아니고 그거 왜 가져가는 거야.
그래서 요즘에 헬스장 제가 가보니까 면봉도 안 놔두더라고.
네. 어.
면봉도 다 가져가나 봐. <laughs> 그래서 면봉도 안 놔두더라고.
근데 지금까지 일어난 일들은 내가 어떻게 막 뭐 수습하고 뭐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코로나 같은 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.
아, 저 코로나 맞았었어요.
네.
직격탄 맞았었어요. 저희.
이건 그냥 나라에서 야 열지 마.
늘지마 했죠.
네.
아, 진짜 그때 아찔했습니다.
아, 그럼 진짜 어떻게 해요? 헬스장 하시는 분들?
문 닫았죠.
월세 계속 내야 되는데.
월세 내야죠. 월세 내고, 대출이자 나가고, 월세 내고, 그것도 그건데, 회원님들이 운동을 못 하시잖아요.
대출이자 계속 나가고. 네.
그 환불이 또 들어와요.
그러니까 나 환불해달라.
그렇네.
운동도 못 가고 이거는 뭐 그래서 근데 저희가 어떻게 할 말이 없잖아요.
네.
좀 기다려달라. 2주 있으면 문 열 수 있다. 근데 또 2주가 4주 되고 막 이랬었잖아요. 그러면서 환불도 많이 나갔었어요. 그때 제가 한 200, 300 정도? 회원권? 그럼 200, 300 정도면은 그래도 저는 타격이 조금 적긴 했는데 회원님들이 그래도 많이 기다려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그 경남 그 지역에서 처음으로 코로나 그 확진자? 그때 엄청 예민했잖아요. 그때 처음으로 확진자 딱 떠가지고 여기 뭐 띵띵 <laughs> 헬스장 뭐 이제 확진자 떴다 뭐 문자로 다 돌리는 거예요. 그게 순식간에.
확진자 몇 개 지나가면 거기 다 문 닫아야 되잖아요. <laughs> 동선 따라 다 문 닫잖아요.
<laughs> 저희가 그 지역의 최초였어요.
네.
그래서 진짜 그 시에서 다 오셔가지고 이거 문 다 닫아야 된다 이러고 회원님들 그 CCTV 다 보시고 회원님들 다 이거 이름 다 대조해가지고 연락해라 이러고 엄청 힘들었습니다. 그때 한 달 가까이 문 닫았었죠.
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멤버십에 오시면 비공개 영상과 더 많은 비하인드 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. 직업의 모든 것은 여러분의 제보로 만들어집니다. 모든 경험은 컨텐츠가 됩니다. 아래 메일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보내주세요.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.